오케이. <laughs> Go. 분위기 좋은 이 층으로. <laughs> 아, 좋은데요? 좋은데 소음이 너무 커. <laughs> 내려갈래? 가격은 비싸지 않은데요? 십이만 동. 주스, 코카. 이야, 콜라는 하나 주문했는데 얼음 엄청 많네. 너는 내가 거품만 주겠다. 이야, 딱 맞냐? 자, 어우, 계란에 후추 올라가 있고 소세지, 고기 아주 큼지막한데요. 파프리카, 양파. 일단 미리 썰어놓기. 고기 썰기의 시간. 소스에 마늘이 싹 올라가 있네. 어우, 향이 좋은데? 고기가 두툼하니까 어우, 너무 좋은데요, 식감이. 스테이크를 육천 원 정도에 먹을 수 있다면 이야, 기가 막힙니다. 스파게티 나왔다. 오. 오케이, 스톱. 스파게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향이 좋네. 아, 뜨거워. <laughs> 스파게티는 조금 이따 먹을게요. 뜨겁네. 소세지. 기름에 튀긴 게 아니고 오븐으로 구웠네요. 맛있네. 마늘 소스도 조금 첨가되어 있는데 마늘 향이 나네요. 다음은 계란 후라이. 음, 겉에는 바삭하고 속은 촉촉하고 적당하게 익혔네요. 스파게티.
Spaghetti tastes nice.
제가 스파게티는 안 좋아하거든요. 아, 근데 전혀 느끼하지 않고 간도 안 맞고 맛있네요. 이 집은 스파게티 스테이크 맛집 인정. 음, 요리를 다 먹습니다. 제 평생 먹어보았던 스테이크 중에 최고야, 최고. 가격도 최고, 맛도 최고. 양파가 우리나라 무한 양파 같아요. 엄청 다네. 설탕 맛이 아니라 야채의 그 고유 맛.
Đà Lạt no see.
달라서 이런 거 없지. 바로 와야 이런 거 먹지. 양도 많이 주고 거의 이 인분이에요. 이 인분 수준. 두툼한 사이즈에 이렇게 많이 제 손바닥만큼 줬으니까 양은 아주 많이 줬다는 거.
Phương Hồ Chí Minh.
여기는 소도시라 여행할 곳은 많지 않은데요. 거의 다 폭포수가 많더라고요. 그냥 호치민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십삼만 동, 사십육만 동입니다. 여기서 이십 분 기다렸다가 갑니다. 어, 새가 있네. 짝짝 짝짝. 어우, 진할 것 같은데. 어우, 깜짝 놀란 맛. 설탕이 하나도 없어. 그래도 쓰네. 어우, 진해. <laughs> 버스가 왔어. 봉다리 들고 타야 돼. <laughs> 넘버. 여기도 이불 침낭. <laughs> 모니터 없어. 대신 지 이에스 케이블 푸엉 짐이 한 보따리. <laughs> 이게 다 바나나입니다. 어우, 바나나 겁나게 많아. 푸엉 차단. 출발. 안녕. 바오로. 흑조. 푸엉우리? 나이스? 오빠 너 hungry. 야, 아우 또 먹냐. <laughs> 호치민이 가까워지긴 가까워지나 봐요. 어우, 더운데. <laughs> 색다른 반미예요? <laughs> 어, 뜨거워. 엄청 뜨겁네. 어우, 향이 좋아요. 음, 달다. 음, 맛있어, 맛있어. 초딩이야? 어, 다 흘렸어. <laughs> 어. 더운 지역으로 가니까 그냥 에어컨 힘이 세졌습니다. 도착. 버스가 편하니까 금방 오는데요. 세 시간 내리 잤습니다. 버스 터미널에서 다시 버스를 타고 <laughs> 호치민 일 군으로 가야 됩니다. 어우, 미니버스 좋은데? 형님, 누님, 아우님들, 오늘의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이 일요일입니다. 고밥에 살고 있는 친구와 같이 식사를 하기 위해서 가는 중입니다. 어우, 푸엉 또 오토바이 카드 안 갖고 왔어. 집으로 갑니다. 맛있어요. 카드가 또 무슨 문제 있나 보네. 제가 또 안 나오고 있어요. 오늘 못 가겠다. 오토바이 카드 에러?
Hey.
헤이! 도착! 오늘도 매운 템을 먹고 달려봅니다. 돼지고기?
À.
No, one hundred twenty.
십이만. 오케이. 어. 쌈쌈. 쌈쌈 먹었어. 애기가 어디 갔나 했더니 여기 여기 숨어 있어. <laughs> Xin chào 해야지. Xin chào. 안녕하세요 해야지.
Thế cookie. Ôi, noodle. Vegetable. Mắm nêm. Nó quạt nó thổi còn hơn miệng.
소스 누가 만들었어 이거? 구엉 소스? 쌈쌈만?
No, market.
아,
Nhầm.
오렌지 주스 먹어?
Thôi mọi người chấm vào trong tô đi.
어, 베트남 여성들은 남자들 술 먹는 거 싫어합니다.
Đây chị Ui, được rồi, nhiều rồi. Thôi để em nào được hết rồi.
푸엉 고향에서요. <laughs> 반장.
Đây, oppa bánh tráng.
야, 이거 다 먹어?
À.
어우, 너무 많아. 열 장 쌈 하나 올리고 <laughs> 향채 오이 하나 올리고. <laughs> 아.
À.
<laughs>
Oppa, bún đây này. Hả hả? Ăn rồi vô đây là ăn.
그거 다 눌러 입에 터졌다.
Tôi nghĩ là một người một
우와. <laughs>
Làm trên phim ăn. À.
안 그러면 좀 좋아. 이건 달라?
Ừ.
이건 조금 다르다는데요? 음, 이거 더 맛있네. 자두맛하고 사과맛 나는데요? 맛있어. 달아. 대추맛도 조금 나네. 음. 쌈!
Bye bye.
Bye bye.
Bye bye. Ủa?
Thank you.
May chú không quên gần.
Bye bye. Tạm biệt, hẹn gặp lại. 호치민 일 분으로 갑니다. 오토바이 또 수리하러 왔어요. 브레이크가 여기가 또 안 잡히나 봐, 잘. 오른쪽 브레이크. 브레이크 조인트가 잘 풀렸나 보다. 어이! 자! 버티오 waiting! 호치민에 꽃 이벤트 하나 봐요. 화환하고 꽃이 잔뜩 있네. 화분 하나에
Two fifty.
아, 이만 오천 동. 오빠 박시요. 형 주스?
Không, chocolate.
초콜릿?
Ừ.
저는 또 커피 한 잔 마시고 열심히 편집하러 가보겠습니다. 빨리 편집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초코가 아니고 코코아인데? 아, 코코아. 아우, 달아. 맛있어. 박시유.
Oh, nice coffee. Oh, nice chocolate.